여러분의 디지털 정체성은 어느 날 갑자기 도둑맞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땐 이미 은행 계좌가 텅 비어버린 뒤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 휴대폰을 확인했는데 갑자기 신호가 잡히지 않는 걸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음엔 단순한 통신 장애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내 사진, 내 대화, 심지어 내 돈까지 내 삶의 모든 것이 더 이상 내 것이 아니게 됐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런 일이 남의 얘기처럼 들리지 않는 이유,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초연결 시대에서 전화번호를 빼앗긴다는 건 곧 집 열쇠를 복제당해 누군가 내 집 문을 열고 들어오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단순한 보안 사고나 해킹 뉴스와는 다릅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디지털 신뢰를 뒤흔든 어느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바로 SKT 심카드 데이터 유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그저 또 하나의 해킹 뉴스, 단순한 데이터 유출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당연하게 여겼던 내가 나임을 증명하는 방식, 그리고 은행 업무와 스마트폰을 통한 모든 신뢰의 근간에 도사리고 있는 무서운 취약점을 드러냈죠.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왜 단순히 심카드를 바꾸는 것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지, 통신사를 바꾼다고 해서 결코 안전해질 수 없는지, 그리고 진짜 변화란 결국 제로 트러스트라는 완전히 새로운 보안 개념에서 출발해야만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SKT 유출 사건의 심각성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심서핑, 그러니까 심스와핑이라는 범죄를 알아야 합니다. 상상해보세요. 누군가가 내 집 열쇠를 똑같이 복제해서 아무도 모르게 내 집에 들어와 나인 척 행동하는 것. 바로 그거예요. 심서핑은 해커가 내 심카드의 데이터를 똑같이 복제해서 통신사 네트워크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곧 나와 동일하다고 인식하게 만드는 범죄입니다. 내 IMSI, IMEI, 그리고 비밀 인증키까지 이 모든 걸 해커가 복제해버리면 휴대폰으로 오는 전화, 문자, 그리고 2단계 인증 코드까지 모두 그 사람이 가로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내 온라인 계정, 은행 계좌, 디지털 월렛까지 순식간에 열려버리고 맙니다. 2022년 한 해 동안에도 수많은 한국인들이 갑자기 휴대폰이 끊기고 몇 분 만에 은행 잔고가 사라지는 일을 겪었죠. 그나마 언론에 보도된 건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2023년 4월 18일 저녁 6시 9분 SKT 시스템이 평소와는 다른 이상 징후를 탐지합니다. 그날 밤 늦게 악성 코드가 식별됐고 다음날 밤 11시 40분이 되어서야 SKT는 심카드 데이터가 유출됐다는 사실을 인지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어둠은 여기서부터 더 깊어집니다. 정보통신망법상 24시간 이내에 사고를 신고해야 한다는 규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SKT는 거의 이틀이 지나서야, 그러니까 4월 20일 오후 4시 46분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최초로 알립니다. 피해 고객들에게는 긴급 문자나 직접 알림을 보내는 대신 무심하게 이틀 뒤 홈페이지에 공지만 조용히 올려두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피해자라면 어느 날 갑자기 내 정체성, 내 보안이 무너졌다는 뉴스를 접하게 되지만 정작 그 소식을 가장 늦게 듣는 사람이 바로 나 자신인 셈이죠. 사람들은 분노했습니다. SKT의 늑장 대응은 단순한 기술적 실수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를 배신한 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미국에서는 비슷한 규모의 통신사 해킹 사건이 벌어졌을 때 무려 3억 5천만 달러의 합의금과 1억 5천만 달러의 추가 보안 투자라는 엄청난 책임을 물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겨우 행정명령과 시정조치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만약 더 엄격한 규제 환경이었다면 수조 원에 달하는 벌금이 부과됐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저 상징적 처벌에 그쳤고 많은 이들이 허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죠. 이럴 거면 그냥 다른 통신사로 옮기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역사는 정반대의 답을 들려줍니다. 2023년 LG유플러스 역시 고객 30만 명이 개인정보를 유출했고 거액의 과징금을 물었습니다. KT의 악명 높은 2014년 유출 사건에서는 무려 1200만 명이 가입자 정보가 한 번에 새어나갔죠. 한국의 통신사 세계에서 도망칠 곳은 사실상 없습니다. 통신사를 바꾼다고 해서 근본적인 위험이 사라지는 게 아니니까요. 문제는 이 업계 전체에 만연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정보가 유출된 걸까요? 단순히 이름이나 전화번호 정도가 아닙니다. 이번에 유출된 건 바로 왕관의 보석이라 불릴 만한 핵심 정보들, 즉 IMSI 번호, IMEI 단말기 식별번호, 그리고 심카드 인증키였습니다. 이 정보만 있으면 해커는 통신사 내부망의 두뇌라 불리는 HSS, 즉 홈 서브스크라이버 서버에 직접 연결할 수 있습니다. HSS에는 내 전화번호, 비밀번호, 요금제, 모든 개인정보가 모여있죠. 해커가 이곳에 침투하면 전화와 문자를 마음대로 우회시키거나 서비스 장애를 일으키고 심지어 수백만 명이 통신 체계를 마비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누군가 내 집 열쇠를 복제한 것에 그치지 않고 집의 설계도와 보안 코드까지 몽땅 들고 달아난 셈입니다. SKT는 국민들에게 안심하라고 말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사기 탐지 시스템, 그러니까 FDS를 더욱 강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위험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심카드를 새로 바꾼다 해도 이미 유출된 데이터는 세상 어딘가에서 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심 정보를 바꾼다고 이 리스크는 사라지지 않는다 는 말처럼 한번 복제된 키는 언제, 어디서든 반복적으로 악용될 수 있습니다. 그 위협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림자처럼 디지털 삶에 끈질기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단순한 심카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요즘 각광받는 eSIM, 즉 내장형 심카드는 기기 교체가 훨씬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보안의 근본 취약점은 똑같습니다. 통신업계의 대응은 늘 굼뜨기만 하고 정작 고객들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복잡한 절차를 감수해야 하죠. 그러나 실질적인 위협은 네트워크 깊숙한 곳에 도사리고 있는데 그 부분은 여전히 제대로 손을 대지 않고 있습니다. 들은 기업 시스템의 취약점을 발견하면 합법적으로 이를 신고하고 그 대가로 보상을 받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업은 미처 알지 못했던 보안 구멍을 미리 메울 수 있고 해커는 자신의 기술을 투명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사용자 데이터는 복수의 전문가 손을 거쳐 한층 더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반면 국내 통신사들은 여전히 폐쇄적인 태도를 고수합니다. 외부 전문가의 참여나 투명한 정보 공개에는 인색하고 사고가 터져야만 뒤늦게 대책을 내놓습니다. 그 결과 이용자들은 누구 책임인가라는 논란 속에서 방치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우리가 마주한 진짜 갈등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책임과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느냐의 문제입니다. 첨단 서비스와 혁신을 외치기 전에 우리 모두의 기본 안전부터 제대로 챙겨야 할 때입니다.